야, 씨, 그럼 미국은 뭔 뻘짓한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야, 결국은 저 새끼가 자기가 훔쳐놔놓고 다 이용해 먹은 거 아니야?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네요? 무슨 일이 나올 거냐? 아, 하디르하고 얘네 그 스토리 나오려나 보다. 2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. 엄마 죽었네. 두드리는 것 봐.
아래 아이가 있어! 서둘러! 하늘을 치워! 독 가져와! 여기 사람이 묻혔어! 눈 가려! 무사해! 여자야! 아주 어려!
다행이다.
빨리 꺼내자! 아이를 구했어! 예수!
주세요. 우리 파라. 신이시여 감사합니다.
아버지는 살아계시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깐! 내 아들은 어디 있어? 파라, 아들은! 엄마는 좋은 곳으로 갔어. 집에서 아들을 찾은 다음 마을을 떠나야겠다.
와일드! 와일드!
샤디!
놈들이 저항군을 찾고 있어! 지금 당장 떠나야 돼!
안 돼! 아들이 아직 집에 있어!
도와주겠네, 형제요! 이쪽으로!
겁먹지 마라, 파라. 아빠가 옆에 있잖아.
애들이 있어요! 무서워 마세요! 우리는 없다고요!
와.
아가, 아빠가 안전한지 먼저 볼 테니까 넌 뒤에 있어.
아빠, 그렇게.
잘할 수 있어, 우리 딸. 아빠 말만 잘 들으면 괜찮을 거야. 좋아, 가자. 이쪽이야. 지금이다, 바로. 따라와. 러시아군한테 들키지 않.
아버지도 돌아가실 것 같은데.
아빠만 따라와. 씩씩한 우리 딸.
야, 또 러시아군이야, 또. 야, 이씨.
봐라, 돈가스야. 들이마시지 마. 서둘러 봐라. 집에 다 왔다. 하디르!
일단.
아빠, 폭발 소리가 나서 창문을 닫았어요. 아빠 말대로요.
당분간은 가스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. 둘 다 아빠랑 부엌으로 가자.
엄마는 어딨어요?
미안하다, 하디르. 엄마는 못 와.
저 사람들 왜 그러는 거예요, 아빠?
우리가 나쁜 사람인 줄 알아서 그래. 자, 여기 활동을 받아.
아니, 동생보다 더 작은데?
파라코는 없어요.
아빠는 파라를 도와줄게. 혼자 할 수 있지? 어?
아, 오빠였지? 아, 동생이구나. 그래서 지금 여자애가 동생이니까 더 조그만 거야, 키가.
파라, 전화기 챙겨. 필요할지도 몰라. 좋아. 이제 다리를 건너 산으로 간다. 거긴 안전할 거야. 가자.
그러다 잡히면 어쩌죠?
놈들이 널 잡아서 감방에 가둘 거야.
난 안 갈래요.
그래도 비상 대비책은 마련을 해놨네.
우린 돌아올 거야. 아빠가 꼭 약속하마. 하디르, 강해져야 돼. 동생을 봐서, 알았지? 엄마는 여기 묻으렴. 정신 바짝 차려야 돼, 하디르. 그래야 살아남는다. 알았지?
네, 아빠.
얘들아, 아빠 말 잘 들어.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.
아빠, 아빠!
아, 아빠 뒤로 와. 제발. 여긴 제 아이들뿐입니다.
아, 이러다가, 아, 어떻게 해야 돼? 몸에 아버지 돌아가셨네? 아이씨.
개쓰레기 새끼.
뭐야.
오빠랑 같이 나가야 되잖아. 걸렸다.
거기서! 어서 여기로 나와!
안 나와. 왜?
그 아래 있는 것!
아,
잡아야지!
어떻게 해야 돼?
같은 놈들! 숨어도 소용없다!
어이씨. <laughs>
넌 여기서 죽을 거다, 꼬맹이! 도망갈 생각 마라! 넌 내가 잡는다!
<laughs> 갑자기 게임 장르가 바뀌었어.
또 누가 있어? 어?
내가 이거 지금 벽에 이런 통로가 있는 거부터 <laughs> 씨, 알아봤어 내가. 이럴 것 같더라. <laughs>
엄마는 어딨어?
씨.
엄마도 너와 같이 있나 보구나.
망할 놈 새끼. 엄마를 왜 찾냐 이 개 쌍놈 새끼야.
숨어서
어딨어?
도망 못 간다. 빨리 나와! 같이 가자!
아, 이걸로. 이게 아니야. 이걸로 찔러야 되는구나.
아주 더러워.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는데. 이리 와. 내가 줄 테니까.
가위네.
더워 뒤지겠네.
자, 어느 쪽에 있어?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.
하루 이틀도 아니고. 이런 씨발 족같은.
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? 어, 여기다.
족같은. 찾았다.
아이씨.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가자.
아, 저기 있다.
공기가 아주 더러워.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는데 이제 잡았다. 잡았다, 꼬마야.
이거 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찾는다, 새끼. 이리 나와. 다
<laughs> 뒤를 잡아야 되나 보다.
죽여버리겠어! 네 아빠 따라갈 시간이다! 이 싸가지 없는 것들! 도망가봤자 소용없어! 걱정 마!
아씨.
내가 잘 처리해줄 테니! 가자!
자, 어느 쪽에 있냐?
공기가 아주 더러워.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는데! 이리 와! 내가 줄 테니까!
아, 몸에
이래, 제발!
섞여야 되는구나.
아니는!
어디
이러면 씨발 가자!
세 번 해야 되나?
싫어하는 것 영원히 숨을 수 있을 것 같아!
일로와.
이런 개척 같아!
우와.
다 끝냈어!
일로와.
도망 못 족같으냐!
오메.
짱이야!
야, 이씨.
네 아빠 따라갈 시간이다! 내가 찾는다고 했지!
야, 한 번 더 하면 끝이야.
걱정 마! 내가 잘 처리해줄
오메. 아, 아이씨. 아. 아, 진짜. 너무 급하게 생각했어.
이런 개척 같아!
와. 진짜 너무 좀 잔인하다.
넌 이제 죽었어! 이 쥐밥이 같은 년! 이리 나와!
이쪽으로 갔지?
걱정 마!
좋아.
처리해줄 테니!
옆에 있었어?
이리 와! 죽여버리겠어!
여기.
쥐새끼처럼 떨고 있는 거 다 알아!
자, 너 거기에서 자리 뜨는 순간 넌 죽는다.
잡으러 간다, 꼬마야!
오메? 야.
다 끝냈어! 싸가지 없는 것들!
왜 안 돼?
내가 찾는... 도망가봤자 소용없어!
다시.
잘 숨는 게 좋을 거다, 이년아!
가, 빨리.
여기 있었구나.
아, 할 때 걸리는구나. 오빠가 도와주겠지. 그래.
저리 가! 질러! 파라! 죽여버려! 죽여버려! 잘했어!
와,
깨파라! 됐어!
몸에.
누가 저렇게 틀어주지?
와, 이렇게 했다고? 와, 와, 이렇게 했다고? <laughs> 와,
걱정 마. 우린 함께잖아.
이 애들은 얼마나 충격이 크냐?
시체를 확인해보자.
아, 진짜. 총 집어야 돼?
너무 무거워. 가야 돼.
파라, 방독면을 집어.
됐어.
빨리.
와, 씨. 예, 그, 뭐야, 초반에 테러 씬 다음부터 해가지고, 아, 좀 뭔가
아빠!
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줘가지고, 이렇게 좀, 뭐라 그래야 돼, 스토리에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게 좀
아빠, 일어나요.
못 가구나.
있네요.
우린 어떡해요?
살아남아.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.
아, 돌아가셨어. 아,
손이 안 닿아.
와, 근데 오빠도 멘탈이 장난 아니다.
이리 와. 내가 들어줄게.
그 말 떨어지기 무섭게 아버지 말 듣고 딱 그 뒤돌아보고
강제로 열어보자.
나가려고 하는 이,
할 수 있어.
아,
파라, 기다려.
И все виновны. Марков хочет ликвидировать
공격할 수 있는 장비는 없구나.
좋아, 이제 가자. 조용히 하면 괜찮을 거야.
Провожу подсчет.
조용히 지나가면 돼. 알았지?
Сэр, у нас пропал боец. Кто? Ш-12. Он не отвечает. Как же его упустили?
좋아, 좋아.
Он за размером здания.
건너편 것 같아.
Возьми двоих, прочеши район. Начни с этого дома. Да, командир. Выдержи, пропал боец. Боец пока не найду.
야, 씨.
오빠, 가야 돼.
야, 근데 너무 자극적이다. 그러니까 이 실상을 알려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인 것 같긴 한데,
정말 너무해. 다 군인들을 죽이고 있어. 군인들이 있어. 나한테 바짝 붙어. 알았지? 건너편 파란 집까지 갈 거야. 준비. 자, 붙어.
아까 그 싸움이 일어난 마을이 여긴가 봐요. 파란 집 얘기하는 거 보니까
Говорят, парковках нет людей за меньше.
숨어, 숨어.
Дома все зачистили. Вряд ли они что-то знают. Тихо! Сюда идет Виктор. Прочесать местность. Сопротивление? Ничего сложного. Женщины? Дети?
아슬아슬했다.
Идут к машинам. Полный комплект.
준비. 가자.
사람도 다 죽고 동물도 다 죽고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?
이쪽이야. 내가 먼저 안전하게 갈게.
그러니까 그런 제반도 좀 알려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도와줘!
아,
괜찮은 것 같아.
이게 인간 군상까지 보여주네.
따라와.
빠져나왔나 보다.
괜찮아. 숨 쉬어도 돼.
어? 대마인데? 이 사람들 대마를 키우고 있었네. 대마 밭이잖아 여기는. 뭐야? 아, 또 씨. 끌고 가고 있네.
이러는 거예요.
이틀 전에 우리 병사들이 테러리스트들의 매복에 당했다.
저격하! 헌간 등지고서 움직이지 마.
관을 통과해야 돼. 들키지 말고, 알았지?
알겠나?
아, 제발을 또 알려주네. 얘기하자마자. 그 알카탈라라고 나오는 걔네들 때문에 지금 무고한 사람들이 다 피해를 보고 있는 거야.
다 죽여.
와,
그냥 도망가면 군인들한테 붙잡힐 거야. 저 트럭이 필요해.
기침하면 병사들한테 들킨다고. <coughs> 내가 갈게.
총을 찾아. 만약 무서우면 전화로 주의를 끌어.
트럭에서
잡히면 안 돼.
더 가는 중이다.
알았어.
아스포라.
이봐, 이것 좀 봐. 리볼버를 찾았어.
상태였어.
아예 쓰지도 않은 것 같은데? 이것 좀 봐. 완전 새 거야.
리볼버가 왜 필요해?
저걸 주워와야 되나 보다.
정말 뿐이잖아.
이거랑은 달라. 와, 괜찮은데?
네, 일로 가야 되나?
죽여. 괜찮은 게 먼저다.
그래, 내 물건에는 손대지 말고, 알겠지?
없어, 쓸모도 없는 건데 뭐.
사사 구경이야. 구멍을 뻥 내지.
저 총이 필요해.
이럴
앞에서 생각하지 마.
지금 쪼는 걸 보니 내 말이 맞구만.
자, 어떻게 해야 돼? 하디리한테 전화하면 되는 거야?
박사에서 한번 쏴보지 뭐.
얼마 걸려? 들었어.
확인해보자.
총이 있어.
몰라. 동물 소리인가?
동물은 아닌 것 같은데.
귀뚜라미 아니야?
그건 밤에 나오지. 지금은 대낮이잖아.
가스 마시고 맛이 갔나 보지 뭐.
네가 맛이 간 거 아니야?
자, 가지고 와 이제. 차에 들어가야 되나? 하디리랑 만나면 돼?
아무것도 없는데. 저쪽인 것 같은데.
가자.
아, 차에 타야 되는구나 이제. 그냥 저쪽에서 전화할 걸 그랬다. 애들이 차 운전한다고?
어이, 트럭이다! 이전 아들, 이라이 씨발! 안돼!
와!
이라이 씨발! 저기 있다!
너 뛰어! 육한테!
와, 씨. <laughs> 이럴 수가.
해냈어. <coughs> 네가 해냈어. 여기서 떠나자, 파라.
와, 장전도 하네.
파라! <coughs> 빨리 가야 돼. 여기서 떠나자, 파라. 내가 몰게.
원래 아, 얘가 그 장군인가 보다.
놈을 잡아!
바르카프 장군. 결국은 잡히네.
안 돼! 이거 놔! 파라!
그러니까 니놈들이 내 병사들을 죽인 악마로군. 잘했다.
자기네 병사 죽였다고 악마면은 <laughs> 니네는 뭐냐?